백 개를 무작위로 똑같이 딱 백 개를 넣었어요. 백, 콩나물 재배기에는 인사하고 안녕 뭐라고, 여기는 이제 저는 욕도 했어요. 그래서 하여튼 <laughs> 하고 해서 했는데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그 삼십 몇 프로밖에 안 자란 거예요. 식물이 이를 정도인데 만약에 이런 게 인간에게 적용된다면, 물론 그 이천십일 년이에요. 우연치 않게 그 검색 도중에 밥에다가 좋은 말을, 사랑이라는 말을 써놓은 그 밥이 있었고, 그 다음에 한쪽에는 뭐 지-, 나쁜 놈 증오 이런 말이 있었어요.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똑같은 밥이었는데 여기는 덜 상했다. 상한 상태가 훨씬 적고 여기는 곰-, 많이 곰팡이가 금세 꼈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한데? 그럴 리가 있나? 저도 소위 과학자라는 사람인데, 그래서 또 그리고 약간 호기심이 좀 많은 편이에요. 그 일본에 뭐 물의 결정체 갖고 하신 박사님이 계세요. 에모토 마사루. 음, 좋은 얘기 한 물과 아닌 물 갖다가 결정체를 갖다가 이제 현미경으로 보신, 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봤는데, 어, 여기는 너무 완벽한 육각형의 모양이 보이고 여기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과학적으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없는데, 아, 그렇다면 이렇게 동적이지 않은 게 아니라 좀 동적인 거에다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 중에, 어, 그래, 그러면 콩나물 자라잖아. 어, 자라면 이 자라는 거에다가 하면 더 극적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약간의 엉뚱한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찾아봤죠. 찾아봤는데 그 콩나물이 좀 어두워야 자랍니다. 어둡게 해야 되고 물을 계속 줘야 되잖아요. 사람이 물을 줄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또 딴에는 이제 꾀를 내서 <laughs> 자동 재배기가 있는지 물어봤더니 있다 그러더라고요. 찾았는데 제가 거금을 들여서 두 개를 샀죠. 왜냐면 똑같은 거야 되니까. 똑같은 걸 사고, 그 다음에 물도 똑같은 거고, 이제 콩이 필요한 거예요. 콩나물을 자라는 콩. 그래서 그걸 또 만 원 주고 샀어요. 한 푸대를 사서 양쪽에다 똑같이 똑같은 물의 양, 그 다음에 똑같이 전기 동시에 꽂고 백 개를 무작위로 똑같이 딱 백 개를 넣었어요. 백 개씩 넣어서 출근하면 이제 가서 인사하는 거지. 콩나물 재배기에는 인사하고 안녕 뭐라고, 여기는 이제 뭐 마음대로 나쁜 얘기. 음, 저는 욕도 했어요. 그래서 하여튼 <laughs> 하고 해서 했는데 이제 딱 결과 십일 후에 이제 다 꺼낸 거예요. 그래서 쭉 일렬로 세웠는데 좋은 말 한쪽에는 그때 백 개 중에 그 쉰한 개가 이제 발화가 돼서 콩, 콩나물 자랐고, 이쪽 나쁜 말 한쪽에는 마흔일곱 개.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하여튼 조금 그렇게 차이가 있었고, 무엇보다도 센치가 평균 센치가 이게 십칠 센티미터였고 좋은 말 한 게 여기 십이 센티미터였어요. 그럼 뭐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. 뭐 명확하게 차이 난다고 볼 수 있는데, 근데 그것보다 더 이제 제가 좀 신기했던 게 뭐냐면, 좋은 말 한 거와 그 다음에 부정적인 말 한 거에 그 잘 자란 놈 열 개, 못 자란 놈 열 개를 이제 따로 분석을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좋은 말을 했건 나쁜 말을 했건 잘 자라는 놈들은 별 차이가 없어요. 근데 문제는 요쪽 밑에, 그러니까 서로 잘 안 자란 놈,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그 삼십 몇 프로밖에 안 자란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가 십 센티미터면 그때 여기가 뭐 삼 센티미터, 삼 점 오 센티미터. 그러니까 너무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, 이거는. 이거 어? 그래서 좀 세부 분석을 해봤는데, 아, 만약에 이게 사람한테 적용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는 생각을 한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충격적인 다, 말이나 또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스트레스 받고 사람들이 막 병이 걸리고 암이 걸리고 일찍 죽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알고 있잖아요, 그런 거에 대해서는. 그렇듯이 우리의 말이 인간에게 이런 식으로 적용된다면 어, 어차피 강한 사람들은 나쁜 말 들어도 잘 살아요. 잘 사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, 성격상. 그런 사람들 어떤 큰 영향을 받아서 부정적으로 정말로 질병이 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안 좋은 결과, 뭐 암이 걸리건 또 빨리 돌아가시건 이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굉장히 섬찟하더라고요. 그런 약한 사람에는 결국 어린이, 노약자, 그죠? 아픈 사람, 암 환자는 당연히 포함돼요. 그래서 그 콩나물들을 보면서 야, 이거 뭐냐, 이거 식물이 이럴 정도인데 만약에 이런 게 인간에게 적용된다. 물론 이제 그게 과학적이진 않았지만 내가 저 혼자 개인적으로, 근데 두 번을 시험하면 두 번 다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. 그래서 아, 만약에 이게 영향을 준다면 아, 정말 한마디 말이라도 따뜻하게 해주고 들어주고 그 다음에 또 최선을 다해서 뭐 모든 사람 다 고칠 수는 없습니다. 암은 암이니까. 하지만 그분들이 이제 살아계신 동안에 치료를 잘 받게 해드리고 그분들이 이제 힘든 것들, 불편한 것들, 어려운 것들을 들어만 줘도 좋아하시더라고요. 얘기할 데가 없대요. 특히 현대 저 많은 대학병원들은 워낙 환자를 많이 보니까 삼 분에서 오 분 그 사이에는 사실 얘기할 수가 없어요, 뭐를. 그리고 암 환자는 적어도 삼십 분 봐야 되지 않나? 어, 적어도 한 십오 분은 좀 봐줘야지. 그 사이에 무슨 얘기도 하고 하, 오, 오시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기록도 한번 찾아보고 하는 거지. 그런 역할을 뭐 저희 같은 이런 병원에서라도 좀 해드리고 싶고, 그래서 제가 이제 하는 게, 저는 특히 처음 진찰할 때는 어, 삼십 분에서 한 시간까지 환자랑 대화를 해요. 대화를 하면서 어, 의사로서 할 얘기도 있지만 들어야 될 얘기가 더 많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로 어떤 게 힘드신지, 어떤 불편함이 있는지, 음, 그리고 알아요. 그분들도 어차피 췌장암 사기 본인이 어렵다는 걸 알아요. 치료 과정이 어렵고 힘들다. 아는데 굳이 거기다가 뭐, 아이, 당신 뭐 오래 못 사는 거 아시죠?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거든. 벌써 다 알고 오는데. 그런 분들한테는 거꾸로 희망. 우리 사시는 분도 있습니다. 또 편안하게 치료하는 방법들이 도움을 드릴 게 있습니다 하고서 희망을 주고 치료를 이어나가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, 그런 연유로 이렇게 길게 보고 환자분들의 얘기를 들어주게 된, 아, 직접적인 계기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십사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어느 여름날 십 일간의 예, 그 콩나물 실험의 결과를 보고서 많이 좀 느꼈고, 아, 무엇보다도 그 희망을 갖고 치료 과정을, 어, 성실히 그리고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은 게 마음이고, 그 근저에는, 어, 환자들의 말을 들어주고 그 다음에 따뜻한 말 한마디. 내가 다 안다고 다 거짓말 그럴 수 없어요. 의사, 의사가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치료학자도 마찬가지지만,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이제 찾아보면서 환자들한테 이렇게 보탬을 줄 수 있다면 하는 생각이고, 어, 그런 연유에서 사실은 암이랑 이름도 그렇게 생긴 거예요. 암과 암 환자와 같이 동행, 동행이라는 의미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뭐 치료자라기보다는 같이 조언자이자 코치이자, 제가 선수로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. 어, 환자분이 선수고 환자분이 플레이어고 환자분이 연주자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잘, 어, 치료를 잘 이어나가셔서 좋은 결과가 있도록 옆에서 일타 강사처럼 좋은 강사가 되고, 모르면 또 배워서 가르쳐주고 또 하나의 동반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은데 잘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. 가장 중요한 치료는 환자의 희망과 의지예요. 환자가 희망과 의지가 없으면 치료 절대 안 돼요. 제가 보니까. 그러니까 좋은 거 드셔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잠도 잘 자야 되고, 그 다음에 치료도 당연히 받는 거지만 치료만 갖고 된다? 아닙니다. 저는 반드시 환자에게 희망과 의지를 주셔야 돼요. 음, 그런 계기가 됐던 실험이 그거예요. <laughs> 예.